안녕하세요. 트윈모션 두번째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화면조작 및 네비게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먼저 제가 원활한 수업 진행을 위해서 데모 파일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데모 파일 불러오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왼쪽 상단의 작업 표시줄에 파일의 데모 장면에 Materials Room이라고 해서 데모 파일 하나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데모 파일 클릭하시게 되면은 좀 시간이 걸리지만 아마 활성화시키고 나시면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모델이 동일하게 불러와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모델을 건들 건 아니니까 사실 데모 파일을 불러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원활한 수업 진행을 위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불러온 거고요. 일단 먼저 기초적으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동하는 방법은 더블유 에이 에스 디 키를 이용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영어 키보드에서 영어 더블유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앞으로 가기가 되고요. 영어 S를 눌러주시게 되면 뒤로 가기가 됩니다. 그리고 영어 A를 눌러주시게 되면 왼쪽으로 가기가 되고요. 영어 D를 눌러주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기가 됩니다. 그리고 영어 Q를 눌러주시게 되면 위로 가기가 되고요. 영어 E를 눌러주시게 되면 아래로 가기가 됩니다. 물론 W하고 A 키를 같이 누르게 되면 대각선으로 가겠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마우스 시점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마우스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제자리에서 시점을 바꿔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점을 바꾸면서 더블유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그 더블유 누른 상태에서 시점으로 이동을 하시는 거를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움직이는 속도가 빠르신 분들도 있고 느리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트윈모션에서는 속도를 한 세 단계 정도로 구분해서 적용을 시켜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단축키를 이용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을 누르게 되면 일 단계입니다. 제일 느린 상태입니다. 숫자 일을 눌러주시고 나서 아마 더블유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 이 번을 누른 상태에서 다시 더블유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아까보다는 좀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 삼 번, 세 번째 단계죠. 숫자 삼 번을 누른 상태에서 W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제일 빠른 속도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일 빠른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규모 내부적으로 돌아다닐 때는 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나 이 번 정도로 속도를 변경을 해주시고 실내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Shift 키를 이용해서 좀 더 빠르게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다시 한번 숫자 일 번을 눌렀다 떼시고 나서 일 단계로 적용을 시켜주시고요. W키를 누르신 다음에 이동을 계속 하다가요. 어, 이 상태에서 좀 더 빠르게, 그러니까 이 단계보다는 좀 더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새끼손가락으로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 단계보다는 느리지만 일 단계보다는 좀 빠른 상태로 움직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현재 알려드린 단축키는요, 작업 표시줄에서 활성화시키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활성화시키시느냐? 왼쪽 상단에 작업 표시줄에 보게 되면은 도움말이 있습니다. 이 도움말을 마우스로 클릭하셔서 네 번째 내비게이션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트윈모션을 이동 조작할 수 있는 단축키 내비게이션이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단축키가 여기 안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수업 진행을 위해서 내비게이션 창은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단축키 피디에프를 보실 수 있는 창 하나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왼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다시 한번 도움말로 가주시고요. 내비게이션 아래에 단축키가 있습니다. 이 단축키 탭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밑에서 두 번째 한국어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시게 되면요, 피디에프 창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피디에프 창에서는 윈도우 단축키뿐만이 아니라 맥오에스에서 트윈모션을 구동했을 때의 단축키도 같이 나오니까요. 여기서 내가 원하시는 단축키, 아, 요거는 좀 자주 쓰겠다는 거는 외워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피디에프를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레이어 창과 단축키를 이용해서 길을 잃었을 때에 한 번에 찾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사실 트윈모션 작업을 하다가 보면 좀 조작이 서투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처럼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네, 어디 있는지 모를 때. 이럴 때 이제 줌키와 레이어 창을 이용해서 이제 한 번에 좀 zoom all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레이어 창에서요, 제일 상단으로 갑니다.
여기에 보시면 두 번째 지금 불러온 프로젝트 명이 있죠. Materials 이제 에프비엑스 이렇게 있는데 이 폴더를 마우스로 선택하시고 단축키 중에 키보드에서 영어 F가 있습니다. 이 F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현재 선택한 프로젝트를 zoom all을 하실 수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시다가 트윈모션을 구동을 하시다가 길을 잃으셨을 때 이렇게 쉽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